안녕하세요, 건브이입니다. 추석 전날에 근무를 하고 추석 당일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하고 있는 추석 체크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매달 기억나는 대로 체크하고 있는 게 이제 리브넥스트인데 9월은 이미 끝냈어요. 지금 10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오면은 스티커 미션이 있는데 해당되는 미션들을 하면은 스티커가 하나씩 쌓여요. 저는 지금 25개까지 모았는데 여기 미션 안내 보기를 누르면은 이런 상품을 준다는 게 써져 있고 여기 초상화가 있어요. 내 프로필을 누르고 여기에 스마일 그림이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받는지 설명은 여기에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읽어보면은 한 번 주고 마는 것들이 있고 계속 주는 거는 이제 송금 한 달에 한 개고 3번까지, 그리고 앱으로 결제하는 거, 이거는 온라인이 대부분이어가지고 KB 카드를 쓸 일이 있을 때 리브넥스트를 선택하시면 이 스티커가 하나씩 총 3번까지 한 달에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웹소설 읽기, 하트 누르기, 콜리 대화 송금하기, 용돈 조르기 이렇게 있는데 먼저 전체를 누르고요. 이렇게 쭉 내려보면은 용돈 조르기가 있어요. 이게 한 달에 2번 가능하다는 거고, 콜리와의 대화도 있고 여기 콜리를 누르셔도 되고, AI 챗봇인데 여기에서 송금이라고 친 후에 송금을 하면은 3번까지 스티커를 주고요. 그리고 웹소설 여기 이걸 누르면은 아무거나 누른 다음에 하트를 누르면 한번 인정해주고, 이렇게 한번 보는 것도 한번 인정해주고요. 두 개를 한 달에 2번 얻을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10번째 한 번 받고 20번째 한 번 받고 30번째 한 번 받습니다. 이게 기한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미션 기간이 9월 30일까지네요. 저는 30개를 못 채워서 30번째는 못 받을 것 같아요. 아쉽지만 다음 달에 또 다른 미션을 수행해야 될 것 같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30개를 한 번에 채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 10개짜리라도 챙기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헬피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어플이 한번 없어졌던 날이 있었는데 되게 안 좋아져가지고 저는 바로 탈퇴를 했거든요. 어플이 새로 생기면서 설치를 하고 탈퇴를 바로 한 건 처음인데, 아무튼 기프티콘 계속 바꾸다가 너무 안 좋아진 것 같아서 바로 탈퇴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이 베리스토어도 로그인이 계속 안 돼서 일단 던져둔 상태인데, 항상 이런 앱테크를 하면 조금 조금씩 현금화가 가능할 때 기프티콘을 바꿔서 포인트를 소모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원어아이 같은 것도 보면은 출석 체크는 해놨고 지금 12,000원 정도가 모였는데, 저번에 말했듯이 여기 3만원이 모이면 캐시백이 가능한데 3만원 모으기도 전에 이 어플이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모바일 상품권을 여기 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 바꿔서 현금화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용성이 괜찮아 보이는 게 문화상품권인 것 같아서 문화상품권을 샀습니다. 그리고 지금 SSG에서 이렇게 사고 나면은 문자로 오고요. 그리고 SSG에서 지금 저번에 완전 멘붕을 일으킨 퀴즈 이벤트가 있었는데 저는 결국 퀴즈를 못 맞춰서 스타벅스를 날렸고요. 출석 체크를 또 하고 있는데 20일 이상 출석을 하면 스타벅스 응모고요. 무조건 주는 게 아닙니다. 30일 이상 하면 신세계 상품권인데 오늘부터 저도 출석 체크를 시작해버렸기 때문에 20일짜리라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무조건 주는 건 아니지만 운에 맡겨야죠, 그거는. 이런 출석 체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은 원큐페이인데 로그인 하기만 하면 100원을 줍니다. 이것도 링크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쉬우니까요. 이거는 건 챙겨야죠. 그리고 신한 관련된 게 출석 체크가 4개나 있습니다. 2개는 신한플레이고 2개는 신한쏠입니다. 신한쏠야구 출석 체크를 하고 나서 밑에 2개를 진행을 하거든요. 이렇게 쏠어플로 연동이 되고, 금도끼 이거는 금 모으는 출석 체크고요. 두 번째는 윷놀이인데 처음에 한번 공유를 하면은 두 번까지 던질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한 번씩인데 이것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거의 도만 나오더라고요. 오늘은 이미 던졌고요. 그 다음은 신한플레이에서 출석 체크를 한 다음에 매일매일 누르는 빙수 만들기가 있고요. 그 다음은 달토끼 찾는 게 있는데 저번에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모션을 보여드리면은 여기에 토끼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거의 여기를 누르는 것 같아요. 거의 성공을 하더라고요. 이게 국룰이라고 합니다. 다른 데 누르면 1원이 나와요. 쏠야구는 출석 체크를 해놔서 신한플레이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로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퀴즈 풀고요. 밑에 내려서 신한플러스 위드 퀴즈 누르고 맞춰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로 가서 삼지창 누르고 마이카 옆으로 넘겨서 출석 체크 눌러주면 됩니다. 오늘은 2배네요. 어제는 빼먹었어요. 근무하느라고.
그 다음에 L포인트는 L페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밑에 L라운지를 누르면 L포켓이라고 있습니다. 결제할 때마다 오픈을 하게 되는 즉당 형태이고요. 온라인으로 결제할 때 엘페이를 쓰시거나 오프라인에서 엘페이를 썼을 때 한 개씩 생깁니다. 이게 꽤나 쏠쏠하기 때문에 엘페이가 가능한 곳에서는 엘페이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꼭 롯데카드 아니어도 되니까 엘페이에 등록을 해서 결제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스도 정말 알짜배기인데 혜택에서 여기에 복권이 있어요. 복권을 문질러서 없애주시고 행운 복권도 한 번씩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 미션에 들어가서 할 수 있는 거는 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저는 10원짜리를 눌러요. 그리고 여기 캐시백 브랜드 마음에 드는 거 자주 쓰는 데 있으시면 눌러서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오전과 오후 한 번씩 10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보기도 하루에 가능하다면 저처럼 140원씩 받으시면 되겠고요. 행운 퀴즈는 평일에 주로 뜨기 때문에 떴을 때 요즘에는 좀 많이 조금만 포인트를 줘서 꽤 오래 남아 있더라고요. 예전처럼 순식간에 없어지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챙기셔야 됩니다. 지니어트 들어가서 예전에 알려드렸던 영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 눌러서 포인트를 얻어주시면 됩니다. 얘도 포인트가 이만큼 모였기 때문에 좀 소모를 해야 되는데 여기 쇼핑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건 몇 개 없는 것 같아요. 베스트 상품도 이렇게 두 개밖에 없는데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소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투썸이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데 아니면은 이렇게 모바일 상품권 이런 거 해도 될 것 같고, 니콘네콘 이런 데 비교해서 제일 높은 금액 쳐주는 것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롯데 슈퍼 프레시고요. 밑에 출석 체크 누르면 끝납니다. 그 다음 페이코인이고요. 출석 체크 눌러주고 급구에 들어가서 급구 소식 여기 출석 쭉 내려서 눌러주고요. KB페이 들어가서 KB페이도 가능한 곳은 아까 리브next 다 끝내셨다면은 KB페이 가능한 곳에서 KB페이 쓰시면 바로 즉시 당첨 엘페이처럼 까는 게 있는데 저는 항상 20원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한 곳에서 마음에 드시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써보니까 웬만한 곳에서는 삼성페이처럼 다 호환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세 번째 타임라인에서 출석 체크 9시마다 누르시고요. 1원에서 99원 사이로 나옵니다. 핑크 들어가서 이게 쉬는 날에는 알람이 안 뜨긴 하는데 그래도 출석 체크가 되거든요. 여기 리얼리 누르고 리얼리어드가 있어요.
여기 6개를 까주시면 됩니다. 왼쪽 위에 3개 누르고 하나로 원큐에 넘어가서 또 3개를 까주면 됩니다. 폴더 한 번씩 눌러주고요. 자동 로그인 출석 체크이기 때문에 그냥 됐나 안 됐나 확인차 포인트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신한카드 올댓도 출석 체크가 생겼거든요. 주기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자꾸 봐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응모라서 한번 응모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넘겨서 룰렛 한번 돌려주고요. A-에서 이제 출석 체크가 있는데 자동 출석 체크긴 한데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려면 이렇게 출석 체크를 들어가 봐야 됩니다. 7일 연속으로 해야 스타벅스를 주기 때문에 하루도 빠지지 말고 누르셔야 됩니다. 9월 한 달 동안 하니까 꼭 7일 연속으로 하셔서 스타벅스 다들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한 4시간 정도 남았는데 그 뒤에 받을 것 같네요. 그 다음 유투라는 게 있는데 예전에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주식 맞춰서 부자 앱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그래도 쉬웠는데 지금 이거는 그 다음날 올랐을 종목을 맞추는 거거든요. 쉽지 않습니다. 두 개를 하는 건데 저는 한 번밖에 못 맞춰봤어요 지금. 그래서 2419원이 모였고 유진투자증권 앱을 만들어야 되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14% 오른 종목을 골라서 이 정도의 금액이 나온 건데 그게 아니면 이렇게 둘 다 올랐어도 나가리인 것 같습니다. 저는 보통 이제 오늘의 픽을 보고 떨어진 종목을 고르는, 그렇게 했을 때 확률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고수들이 고른 종목을 봐도 되겠지만 이 사람들도 매일 맞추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고 맞겠다 싶은 종목 두 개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달은 나만의 냉장고가 쉰다고 하더라고요. 우리온 멤버스는 9시마다 퀴즈 풀고 스탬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삼지창에서 내려서 퀴즈 스탬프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원스토어 들어가서 출석 체크를 해줘야 혜택에 날마다 혜택 체크 다 채우고 이렇게 빵꾸가 나더라도 앱 설치해서 보너스 혜택 코인 받으시면 30개 모일 수 있습니다. 15개 모으면 꼭 한번 바꿔서 3000포인트를 받아야지, 안 그러면 20개 돼서 이상한 쿠폰을 받아야 되니까 15개가 넘었을 때 꼭 한번 포인트를 바꿔주는 게 이모티콘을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티미 멤버십이 이번 달에 룰렛을 두 번씩 주더라고요. 여기 출석 체크 누르고 출석 체크 하면은 두 번씩 룰렛 돌릴 수 있고요. 리브메이트는 10시마다 퀴즈 풀고 출석 체크 누르시면 됩니다. 밀크앱 들어가서 월렛 누르고 동전 눌러서 출석 체크 하시면 되고요. 홈플러스는 11시에 퀴즈 그리고 출석 체크 하시면 됩니다. 후다닥은 0시에 퀴즈를 풀고 알림이 떴을 때 알림 누르시면 하루에 130원씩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닥터는 퀴즈가 있는데 평일에만 하거든요. 이렇게 넘겨보면은 100원 받기 퀴즈가 있는데 3일 연속으로 맞췄을 때 포인트가 생깁니다. 3일 연속 정답자일 때 네이버페이 500원 주니까 열심히 해보시면 되겠고요. 오전 11시에 퀴즈 맞춘 다음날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한 번밖에 못 받아봤어요. 이것도 출석 체크가 쉽진 않더라고요. 롯데카드 출석 체크는 엘페이랑 연계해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눌러서 스타벅스 두 잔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라는 대로 미션을 진행하시면 되겠어요. 인터파크 앱 3개 각각 출석 체크 누르시면 되고요. 힙합퍼도 여기 가려진 거 위로 올려서 출석 체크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룰렛 돌리면 끝이고요. 여기 어때는 한 달에 3,000원 정도 매일 누르면 모이는 거고 기프티콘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시랑 5시마다 퀴즈가 1분 컷으로 끝나는 게 있는데 뱅코버스라고 있습니다. 뱅코 온버스인데 조금 바뀌었어요, UI가. 이벤트에서 출석 체크 눌러서 출석 체크 하시면 동전이 모이고, 더보기에서 여기 모든 이벤트 누르고 퀴즈 눌러서 퀴즈를 풀면 되는데 이게 1분도 안 돼서 마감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동전이 모인 거를 개수에 따라서 더 추가로 받을 수가 있고요. 황금동전으로 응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뱅코 경품 이벤트에서 조금 더 밑에 내려보면 이렇게 교환하는 게 있어요. 이것도 응모기 때문에 눈치 게임이 필요한데 저는 거의 스타벅스에만 올인을 하는 편입니다. 이 파리바게뜨 하나 받는 것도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눈치 게임 해가지고 이거 받는 분도 봤는데 쉽지 않습니다. 어제 깜빡하고 미국 주식을 안 봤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뭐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이너스였는데 지금 보니까 다시 1.73%로 되어 있네요. 많이 떨어졌을 때 환율 생각 안 하고 적립식으로 매수를 했는데 또 더 많이 오르면 더 많이 오르겠죠 뭐. 국내 주식도 얼른 올라서 미국 주식으로 갈아타야 될 것 같은데 내년에나 돼야 오르지 않을까 싶네요. 이 환율 생각 안 하고 적립식으로 계속 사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환율이 올라가는 속도보다 미국 주식 S&P 500이 올라가는 게 더 수치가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락장은 짧고 상승장은 길기 때문에 하락장일수록 짤 때 더 많이 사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배당도 모이면 추가 매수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